고속도로 한복판에서 이상한 차량을 목격했다는 제보자. 보는 순간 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이제 주유를 마치고 여기로 빠져나가는 길이었어요. 뭔 스티커가 붙어있다 싶어가지고 이게 뭐지 하고 지켜보다가 밴 차량이 욱일기를 도배한 밴 차량, 네, 이쯤에서 발견을 했죠.
어이없는 상황을 마주한 동승자는 바로 카메라를 켰답니다.
이야. 와, 우와. 저 잘못 본 줄 알았어. 이게 한국 사람 맞냐? 아닌가? 봤을 때 좀 기분이 많이 나빴죠. 약간 우리나라를 무시하는 기분이어서 지나가면서 이제 손가락으로 좀 욕설을 했는데 그 사람이 저를 봤는지 이제 차량을 추월해가지고 제 진로 방해를 하더라고요. 차선 변경을 하는데 깜빡이도 안 켜고 방향지시등 없이 그냥 제 앞을 가로막고 또 제가 차선을 바꾸면 그 차도 다시 제 앞을 막고 그 브레이크 밟아가지고 또 위험한 상황을 좀 만들더라고요.
큰일 날 뻔했네요.
약 이 킬로미터를 달리며 진로 방해를 했다는 욱일기 차량.
하다가 어떻게 끝났어요? 그냥 제가 무시하니까 빠지는 길로 도망가듯이 빠지더라고요.
그렇게 사라진 차량이 발견된 곳은 다름 아닌 경북 김천이었습니다.
어.
아니, 저는 김천 사는데 저번 주부터 계속 김천에서 보이더라고요. 근데 꼭 장날에 보이더라고요. 김천 장날에.
제보를 받고 곧장 김천으로 향한 제작진. 문제의 차량을 찾기 위해 시장을 돌아다녔습니다. 과연 상인들은 이 차에 대해 알고 있을까?
뭐 하나만 여쭤보려고요. 혹시 요 시장 근처에서 이런 차 보신 적 있으세요?
일본 놈 그거 달고 다니는 거?
네.
이런 차는 못 봤는데 나 많이 돌아다니기도. 이 동네 오면 욕 더럽게 얻어먹고 댕기지도 못할 킨데 여기는 촌동네라서 댕기면 쪼니까.
혹시 이런 차 여기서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아니요.
보셨어요? 예, 본인도 못 보셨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못 봤다고 하는데요.
그러게요.
욱일기를 왜 이렇게 달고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 팬들 끌면 저 독일 그거 뭡니까 그거 납치 그거 타고 다녀야지.
납치를
아니, 혼자 타고 다니면 모르겠네. 차도, 차도 좋은 거 타고 왜 이래 미친 짓이.
아무런 정보도 얻지 못한 채 발걸음을 돌리는 제작진. 그런데 의외의 장소에서 목격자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
지금 세 번 방문했는데 업무 보러. 근데 처음에 왔을 때는 운전석 빼고는 다 고쳤어요.
어.
조수석, 옆좌석. 근데 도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 열 장 되죠. 제가 세려봤더니 하나, 둘, 뭐, 셋, 넷, 열 장이 넘죠.
가서 좀 무슨 업무 보던가요?
업무는 그냥 뭐 다 정상적인 업무예요. 네, 업무인데 이제 근데 뭐 특별히 이상하다고 느끼진 않아서 이제 차가 이상하니까 저희가 이제 연결해서 이렇게 보는 거죠.
음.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은행 업무를 봤을 뿐 아무런 문제도 없었다는 욱일기 차량의 주인. 차주를 봤다는 또 다른 목격자를 만나봐야겠습니다.
이런 차 보신 적 있어요?
원래 돌아가겠어. 나, 나도 제일 먼저 그 미친놈이라 했는데 누가 나 되게 놀랐어. 그 나는 남자가 일본 남자인가 일본 야쿠자나.
야쿠자요?
야쿠자가 여기 왜 왔습니까?
호호, 뭐죠?
그래서 남자가 일본 쪽파 이런 사람인가 그래 생각했지. 아니 그, 그래 알면은 그래 그 달고 다니는 멀쩡한 사람 정신 갖고는 그래 못 다니 창피해서라도.
오.
취재가 시작되자 전국 여기저기서 욱일기 차량을 봤다는 제보가 쏟아졌습니다.
김포공항 쪽에서 올림픽대로 타가지고 잠실 쪽으로 가고 있는데 맨 처음에 이 차가 앞에서 운전을 좀 이상하게 하길래 붙은 게 초보인가 싶어가지고 가까이 가니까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서울에서도 목격이 됐군요.
네.
올림픽대로, 안양, 안성을 비롯한 수도권은 물론 대전, 충북, 영동 등 충청도에서도 발견된 욱일기 차량.
음?
와, 많이 다니네요.
그리고 김천, 구미, 대구 같은 경북 지역에서도 목격담이 들려왔습니다. 목격자들은 욱일기 부착을 제지할 수 없는 상황이 답답하기만 합니다.
음.
그 깜빡이 켜니까 되게 잘 비켜주고 뭐 운전은 얌전히 하더라고요. 아 근데 욱일기가 붙어 있는 걸 보고 제가 화가 나가지고 네, 그래서 신고를 했어요. 솔직히 우리를 식민 통치할 때 쓰던 건데 그 짜증이 나잖아요.
국민신문고를 통해 문제의 차량을 신고한 제보자. 당연히 욱일기 차량에 대한 합당한 처벌이나 제재가 이뤄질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처음 신고할 때 그 뭐 불법 부착물로 처벌 가능한 것처럼 하더니만은 나중에는 뭐 계도를 하겠네, 뭐 경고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인터넷 커뮤니티 보면은 그 뭐 몇 달 전부터 그런 목격 제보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 처벌의 의지가 그렇게 강력하게 없는 것 같아요.
욱일기 차량 목격담이 가장 많이 들려온 곳은 인천. 그곳에서 결정적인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저도 저희 동네에 산다고는 알고 있었거든요. 아, 아파트 이 거기 앞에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동네에서 항상 목격되는 문제의 차량을 제보한 김 씨. 그는 처음 봤을 때 충격을 잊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 욱일기 차량 있으니까 어, 너무 놀래가지고
놀라죠.
그냥 순간 몸이 정지가 된 거예요. 저도 그런 감정을 뭔가 처음 느껴봤어요. 아, 진짜 이런 사람이 있구나.
음.
세상에 이런 일이 그냥 당황스럽고 황당하고 안 좋은 감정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로는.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욱일기로 도배된 차량을 그냥 넘길 수 없었답니다.
아.
일본을 싫어하진 않지만 이 욱일기라는 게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아픈 과거를 갖고 있잖아요. 아무리 자유민주주의 국가지만 저건 아닌 것 같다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제가 제보를 드렸던 것 같아요.
음.
제보 사진과 마찬가지로 아파트 출입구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
어, 근데 욱일기 없는데 지금?
하지만 차량의 앞유리에는 여전히 문제의 깃발이 붙어 있었습니다.
아,
어?
있네.
있네요.
게다가 누군가 욱일기를 뜯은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모습.
아하.
주민들은 이 문제의 차주에 대해 뭐라고 이야기할까?
엠비씨에서 왔는데요. 뭐 하나만 여쭤보려고요. 다름 아니라 이 차가 좀 뭐 시끌시끌하다는데.
네, 안 들어서 했거든. 그렇게 함부로 좀 말하, 말하면 또 큰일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아,
무서우시죠? 네.
여기 그 차 있잖아요. 많이 보셨어요, 지금?
그 차 옆에니까. 근데 나한테 물어보지 마. 네, 나는 뭐 모르니까 물어보지 마.
어, 다들 약간 좀
아, 무서, 무서워하는 것 같죠?
네, 선생님 혹시 뭐 아시는 거 있으세요?
무서워하네요.
아니, 저는 그렇게 몰라요.
욱일기 차량을 둘러싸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제작진은 어렵게 차주에 대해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어.
네?
어.
아.
정신적인 약간 문제가 있는 거죠.
네, 알고 보니 목격담과는 다르게 중년 여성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녀, 동네에서 골칫거리로 통한답니다.
경로당에서 김장을 하고 있을 때 달고 들어와, 다 가지고 들어와가지고 막 지켜주고 막 그래서 할머니들한테 욕하고 하고
<gasps>
아이고.
그래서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도 웬만하면은 성에 안 하려는 거죠.
아니.
해코지 당할까봐.
어머나.
나를 표현하기 위해서런가 나를 건들지 말라고 하기 위해서인가 아무도 못 때문에 그런지 우리들을 왜 붙여놨는지를 진짜 그때 왜 붙여놨는지 모르겠어.
아.
도대체 왜 그녀는 동네에서 문제를 만들려고 하는 것일까? 차주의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래도 꺼져라.
네? 선생님 혹시 요즘에도 욱일기 붙이시고.
어, 무시해버리는데요.
전혀 대화가 안 돼요.
다시 대화를 시도해보려는 제작진.
선생님 뭐 하나만 여쭤보려고요. 선생님 혹시 일본에서 오셨어요? 선생님 혹시 이거 욱일기 왜 붙이고 다니시는 거예요?
음악 소리를 높이고 무시로 일관하는 욱일기 차주. 거칠게 차를 몰아 어디론가 급하게 사라져버립니다.
어우.
아, 불이 나게 가는데요.
그녀가 떠나자 꼭 해줄 말이 있다며 주민들이 나타났습니다.
우리 가족들은 상대를 안 해요. 머리 아프다. <laughs> 왜요? 왜 욱일기 붙이고 차를 여기다 세워놨냐. 더 반항심으로 여기다 올려놨다. 네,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그러고서 다른 얘기는 안 해요. 그리고 대화하면은 대화를 안 받고 막 쏘아붙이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아.
뭐 계속 혼자 사시는 거예요, 얘는?
그때 신랑이 있었죠. 남편이 나갔어요. 안 살고.
아.
한 사, 오 년 됐어요. 집 떠났어.
음.
게다가 주차 문제로 시비가 잦았다고 합니다.
저기 저, 저 주행 주행을 막아갖고 경찰관이 와갖고 신분증 제시를 요구했다고요. 네. 이래저래 신분증 제시를 요구하니까 차 문을 확, 확 열어버리니까 확 밀어버리니까 여경을 여기 여경이 넘어졌는데 그 여경을 밟았다고요.
어. 경찰을?
당시 상황을 보면 문제의 차량이 주차장 입구를 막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차에서 내린 차주가 경찰을 향해 달려듭니다.
히.
공무집행 방해 뭐 저걸 하더라고요. 법에 따라서 모르겠어. 하여튼 그렇게 들어갔으니까. 오월 십칠일인가 오월 십칠일인가 그 총기 딱 나오죠. 근데 계속 욱일기 붙이고 돌아다니고.
아.
그러니까 올봄 차주가 교도소를 다녀온 이후부터 욱일기를 붙이고 다녔다는 겁니다.
아이고, 세상에.
도대체 왜 하필 욱일기일까? 문제의 차량을 십여 년간 수리해왔다는 박 씨는 차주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냥 얘가, 얘가 뭐였냐면 태극기 집회. 태극기 집회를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그 박정희 대통령 그 사진 있죠. 이경수 그 그렇게 다녔었어요.
차에다가요?
네.
실제로 주민들이 제공한 자료들을 보면 곳곳에 태극기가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어, 태극기네요.
아, 당시에는.
그러니까 일본을 쏘다하고 일본에서 일본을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일본을 지배해가지고 우리나라 잘 발전한 나라다 그런 개념을 바뀌는 거네.
아.
어떻게 이 욱일기 붙이고 다니면 뭐 당신 뭐 일본을 뭐 숭배한 거냐, 뭐 할 수 없는 거 아니냐, 제국주의 숭상하는 거냐 이러면 안 돼. 그건 다 안다고 아니야. 원래 그런 개념을 바꾼 거지. 그 원유주의 우리야.
아,
평소 일본에 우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차주. 누군가 욱일기에 손을 대면 불같이 화를 낸다고 합니다.
어떤 애가 욱일기 껴서 우리 가게 불을 질렀어요. 욱일기를. 근데 그거를 내 전화가 왔었어, 한번. 그래가지고
누군가가 욱일기를 찢었다는 이유로 소란을 피웠다는 그녀.
아이고, 정말.
그 전에도 그랬는데 그 전에는 차에다가 막 계란 던지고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너 이틀인가 있다가 경비 저 사람 아니야? 이렇게 해보자고. 저 경비실에다 계란 한 판 집어던지고 그걸 아니까 그런 게가 있으니까 말이 불편하지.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죠?
억울하게 오해를 받게 된 경비원은 언제 또 해코지를 당할지 모른다는 생각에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야, 참.
아이고.
아유, 자꾸 흔들지 마라. 아니, 우리만 피해봐요. 저 저라는 관계없다. 깨가지고 달려. 무슨 저, 내가 무슨 뭐, 뭐 신문하고 것처럼 여기다 계란 갖다 놓고 저기다 깨보라고 다 풀어갔다가.
주민들한테 화풀이를 하는구나.
말도 그래, 말도 그래. 또 정부 같이 욕할 수 없어.
그죠?
누군가 욱일기를 아무리 훼손해도 야심한 밤이 오면 차에다 다시 정성스럽게 붙인다는 그녀.
이야, 참.
알 수 없는 행동을 반복하는 차량이 며칠 뒤 다시 아파트에 나타났습니다.
안에다 붙여놨네.
열 개나 붙여놨어요?
열 개요? 와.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 못다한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차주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MBC 실화탐사에서 나왔는데요.
인터뷰에 응해줄까요?
선생님 안에 안 계세요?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다음에 다시 걸어주세요.
아무런 대답이 없네요.
네, 며칠을 기다려봤지만 집 밖으로 나오질 않았다고 합니다.
음.
네.
수소문 끝에 차주의 가족을 만난 제작진. 과연 욱일기를 붙이는 이유에 대해 들을 수 있을까?
네, 안녕하세요.
네.
한국에서 나왔는데요.
네.
혹시 그 씨 어머님 맞으세요?
네.
다름 아니라 씨가 혹시 욱일기 붙이고 다니는 거 알고 계세요? 차에.
모르겠는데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혹시 나 어머님 일본에서 오셨어요?
아니요, 우리는 국제기호고 코리안 거예요.
한국?
예.
아, 혹시 그러면 그가 뭐 일본을 되게 좋아하나요?
일본이요?
네.
모르겠어요.
언제부터 좀 그렇게 된 거예요?
몇 년 되었습니다.
몇 년? 좀 어떤 일 때문에 좀 혹시 그런지 아세요, 어머니?
그런 거는 뭐 별일 일어나는 건 모르지. 양극성이 아니다는
그 어떤 계기로 좀 그렇게 됐는지.
이유도 없이 그렇지. 처음에는.
욱일기를 붙이는 이유에 대해서는 모른다고만 할 뿐 차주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전문가는 욱일기에 집착하는 그녀의 모습을 어떻게 해석할까?
본인은 어떤 공권력에 의해 가지고 문제되는 상황들을 경험을 했어요. 원래 태극기 부대였는데 나는 대한민국에 대해서 엄청 뭐 애국심이든 또 마음을 많이 썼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상은 못 줄 망정 나한테 이렇게 대우를 해? 라고 이제 생각이 들겠죠. 그러면 한국이 날 먼저 버렸으니 나는 그걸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해서 보란 듯이 이제 그런 뭐 욱일기, 어, 국민들이 전부가 다 싫어할 만한 것들을 이렇게 하고 자기 표현, 자기 주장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국가에 대한 어떤 뭐 안 좋은 마음이나 아니면 뭐 피해 사고나 이런 부분으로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그런데 이런 욱일기 소동 처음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을 기리는 현충일인 오늘 부산의 한 아파트에 일본 군국주의의 상징인 욱일기가 걸렸습니다.
아, 예.
아파트 외벽에 욱일기를 내거는 건 물론 전국을 돌아다니는 욱일기 차량, 욱일기 라이더까지 등장한 상황.
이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죠?
그니까요.
올해 국내에서만 총 세 건의 욱일기 관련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아이고.
심각성을 인지한 국회에도 욱일기 사용과 관련한 법들이 발의되기 시작했습니다.
음.
지금 당장 현실적인 부분을 고려해보면은 우리나라에 욱일기를 게시한다든지 했을 때 처벌할 수 있는 근거 자체가 전무합니다. 이거를 당연히 형법으로 가장 강하게 이제 징계를 하고 싶었었던 건데 어떤 조치가 이제 빠르게 필요한 상태이다 보니까 경범죄 처벌법 중에서 가장 강한 육십만 원 선에서 처벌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개정을 하게 됐습니다.
전문가는 법적인 제재도 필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따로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욱일기에 관련된 전체적인 역사를 우리가 제대로 파악해야 되고요. 왜냐하면 한일에 관련된 이런 역사적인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국내에서 이런 욱일기들이 사용한다고 하면 이거는 일본의 빌미를 제공하는 꼴입니다. 왜냐하면 어, 너희 나라 안에서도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왜 우리만 못 사용하게?
내 집부터 단속 잘해야 되는 거죠.
그럼요. 네. 욱일기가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계속적으로 우리가 지적을 해서 왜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사회적인 어떤 여론을 더욱더 많이 조성하는 것이 욱일기의 어떤 사용을 멈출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욱일기 차량을 목격한 사람들이 바라는 것은 하나였습니다.
전범기 달고 그렇게 다닐 수도 있어 하고 그냥 평탄하게 그냥 얘기할 수도 있죠. 근데 이거는 다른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있고 저러지 말아야 되는 게 있어요.
음.
너무 선이 있고 넘지 말아야 선이잖아요.
맞아요.
아무것도 바라지도 않고 자신의 가족도 버리고 정말 자신의 목숨도 버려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했던 분들의 노력을 헛되게 하는 이런 행동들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